진돗개가 숲속에서 길을 잃었습니다. 멀리서 지켜보던 사자는 본 적은 없지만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라고 생각했습니다. 그래서 사자는 있는 힘을 다해 뛰었습니다. 이를 알아챈 개는 옆에 있던 뼈를 발견한 후 사자가 들릴 수 있도록 말했습니다. 와, 사자 진짜 맛있네. 이 소리를 들은 사자는 보기보다 포악하네, 빨리 도망가야지 라고 하였습니다. 이 모든 걸 나무 위에서 지켜보던 원숭이는 사자에게 가서 자기가 본 것을 얘기한 뒤 보상을 받기로 결심했습니다. 모든 걸 안 사자는 원숭이를 등에 태우고 개를 찾아 뛰기 시작했습니다. 사자와 원숭이가 다가오는 걸 본 개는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알아챘습니다. 좋은 생각이 떠오른 개가 외쳤습니다. 아, 이 원숭이는 대체 어디 있는 거야? 사자 한 마리 좀 데려오라고 한 지가 한 시간이 지났네.